네, 안녕하세요. 전치사 바로 아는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치사라는 것들 우리나라 사람한테 맞는 강의를 좀 만들려고 합니다. 전에도 전치사 그냥 외우지 마라. 자, 이런 거 올려드렸죠. 예. 자, 그래서 다시 시작할 건데 전치사 오늘 첫 번째 배울 건 예, 어디로 가고 어디로 가는지 알려주고 어떤 행동이 이어지는 걸 알려주는 전치사 바로 to입니다. To. 자, 우리 to 뭐 모르는 사람 없는데 정확히 아는 것도 아니죠. 좀 애매하게 알고 있습니다. 우리말로 바꾸어서 전치사를 그렇게 보죠. 그럼 간단히 전치사 개념을 본다면 세상의 모든 것은 어디에다 위치하고 있죠. 뭐 그림에 나와 있는 컵을 보면, 머그잔을 보면 뭐, 뭐 창문 앞에 있어, 책 위에 놓여져 있어, 화분 옆에 있어, 그쵸? 위에, 옆에, 그쵸? 앞에 뭐 이런 말이 붙습니다. 그럼 영어는 그런 위치를 어떻게 표현하느냐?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전치사라는 거죠. 자, 그러면 간단히 to라는 개념은 그럼 어떻게 볼 것이냐? 움직이는 물체가 뭐가 있겠죠. 뭐 배, 자동차, 기차, 뭐 택시, 뭐 이런 것들이 다 움직이는 어떤 동작을 해요. 그러니까 움직이는 동작을 보면 go, fly, swim, run, sand, sail 뭐 등등 너무 많아요. 그러면 가면 어디로 가고, 날아가면 어디로 가고, 수영해서 어디로 가는지, 달려서 어디 가는지 이런 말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물론 to 말고도 다양한 전치사가 붙을 수 있죠. 그러니까 to가 들어가서 이 움직임이 이어서 어디로 가는지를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예문으로 to가 쓰이는 상황을 한번 확인해 보죠. I answered. 대답하는 동작을 했어요. 나 도, 대답했다. I have to apologize. 나 그 사과하는 동작 해야 했어. 그쵸? 나 사과하는 동작 해야 돼. I introduce. 소개하는 동작 했어요. 대상은 myself. 그러면 대답을 어디다 하고 사과를 누구한테 하고, 응? 소개했다고 누구한테 소개했는데 이 말이 필요하죠. 그래서 뒤에 뭐가 오면 돼요? To him. 그래서 I answered to him. 그에게 대답했다 이런 얘기고, 사과, 그에게 사과해야만 했다. 그리고 그에게 내 자신을 소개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 말고 상황 두 개가 이어질 때도 씁니다. 자, 뭐 많이 알고 있는 겁니다. 보시면 아실 거예요. It's good. 뭐 it's nice 하대요. 그리고 some people are 있는데 scared 된 상태로 있대요. 그러면 뒤에 말이 붙어서 가야 돼요. 뭐가 good하고 뭐가 nice한 건지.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해 주는 게 바로 뭐가 하는 거예요? 네, to가 하는 거죠. It's good to see you. 아유, 뭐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직접 만나니 좋네요. 자, nice to meet you. It's nice to meet you.
처음 뵙겠습니다 하는 인사입니다. 예, 그러니까 만나 뵙게 돼서 뭐 좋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첫 인사로 많이 쓰죠. 많이 들어보셨죠? 자, some people are scared. 어, 두려워, 그러니까 무서운 상태로 있대요. 어디에 뭐가 이어지는 행동 to take a bus. 버스 잡는 거, 버스 타는 거를 좀 무서워하는 사람들, 뭐 다 그런 건 아니죠. 그러니까 some people, 그런 사람들이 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나 동작이 뒤로 이어져서 어떻게 돼요? 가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상황을 좀 더 한 번 더 훑어본다면 I walk 동작을 했죠. Walked. 어디로 갔어요? To the office. 아, 걷는 동작 했고 쭉 이어져서 어디까지 간 거예요? 사무실까지 간 겁니다. It fell. 자, 떨어져요. 떨어졌다. 그럼 떨어지는 상황을 생각해보죠. 뭐가 위에서 쭉 때려서 어디로 가요? To the ground. 땅으로 가겠죠. It was on the way. 자, 어떤 상황에 on되어 있는 거, 어느 그 길을 가는 상황에 on되어 있다. 그러니까 뭐 가고 있는 중이야 이런 얘기하는 거죠. 어디로 가는지 알려줘요. To the station. 아, 공원 가는 길이었어. 공원 가는 중이었어. He is going, going 하고 있대요. 어디로? To Paris. 아, 파리로 going 한다고. This is my first visit. 자, 첫 번째 방문입니다. 이게 내 첫 번째 방문인데요. 어디 방문했는지 to, 예, 어디로 갔는지 알려주죠. Africa. 자, he pointed. 자, 뭔가 가리켰어요. 포인트 동작을 했어요. To something. 저쪽에 뭔가를 가리켰대요. 그 something은 어디 있어요? On the opposite bank. 그러니까 반대쪽이죠. 그러니까 은행 반대편에 있는 뭔가를 그쪽으로 어떻게 한 거예요? 손으로 이렇게 쭉 가리켰다 이렇게 됩니다. Point at이 올 때도 있어요. 콕 찍어서 뭘 가리킬 때 있죠. 근데 상황을 보면 저 길 건너편에 저 반대쪽 은행에 저쪽에 뭘 가리켰다 이거예요. 그때는 정확하게 뭘 찍는지 난 여기서 안 보여요. 그럴 땐 to. 자, her childhood. 자, 어린 시절이죠. 그녀의 어린 시절 was spent. 다 사용되어져 있어요. 시간이나 돈을 사용하는 거. 동사는 뭐 따로 이렇게 강의, 당 뭐야, 저 강의 만들어서 올려드릴 겁니다. Was spent. 다 사용되어진 상태예요. 뭐 하느라고? Traveling from place to place. 여기저기 돌아다니라고, 여행하면서 돌아다니라고 그녀의 어린 시절은 다 사용되어졌다. 다 쓰여졌다. 이런 얘기가 되죠. 자, to를 전치사를 우리말로 일 대일로 매치시키는 건 사실은 의미가 없습니다. 영어를 한국말로 해서 한국말을 많이 알아두는 거는 우리말을 영어 거기에 해당되는 단어를 찾느라고 머릿속에서 이상한 생각하죠. 그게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요. 그러면 영어로 생각하는 영어식 사고가 들어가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예문을 보면서 상황을 통해서 아, 이렇게 표현하면 좋구나라는 걸 자꾸 말을 하면서 느껴보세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자, 편지가 한 통 있네요. 이 편지가 from 어디서 오고 to 어디로 가는지. 자, 중요하죠. to. 예, 어디로 가는지 알려주죠. 이어져서. 예. 물론 이거 말고도 너무너무 많은 상황에서 to가 쓰입니다. 그걸 한 번에 다 머릿속에 넣었다간 예, 머리가 아프겠죠. 자, 제가 올려드린 강의를 보면서 그때그때 아, 전치사라는 것이 이런 상황에서 이런 뉘앙스, 의미를 주기 위해서 사용되는구나. 예, 이렇게 감을 잡도록 하십시오. 자, 그럼 첫 번째 전치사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